이륙이네 왔어요. 군침 삼키는 이륙이. 오리 껌 만져달라고 몸을 탁 붙이네요. 만져달래. 예쁨 받고 싶대요. 니 털 빠지는 거 봐라 이거. 응? 털 빠지는 거 봐. 음.
나온 사람이 뭐하냐?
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만져달라 그래서 만져주는데 털이 많이 빠지네.
난, 난 사람만 보면 말해달라고.
여기에 살을 딱 붙였어요. 이렇게 만져달라고.
아이고, 배, 배, 배 긁어달라고 그러는 거야, 걔가.
뭐 해달라고요?
배 긁어달라고.
아, 배 긁어달라고? 이렇게 애교가 많아요. 이름이 뭐예요?
김순이.
진순이? 얘 진돗개예요?
예.
진돗개가 이렇게 살이 쪘어.
아주 하도 먹어대서 살찌더래.
<laughs> 택배 가져왔는데 얘가 너무 예뻐가지고 <laughs> 이게, 이게 이렇게 올 때마다 애교를 부려요. 진순이 여기 번지수가 이십육 번지라 이륙이라고 불렀는데 제가 <laughs> 이름을 몰라서. 진순아.
토사지를 했는데 또 토사지를 또.
제가 브러쉬로 털도 좀 빗어줬거든요.
예.
털이 많이 빠지더라고요.
아, 참, 그래.
이래가 아 웃네. <laughs> 이렇게 애교가 많아. 사람 진짜 좋아하네요.
내가 사람을, 짐승을 보면 아 죽겠다 그러는데 사람만 보면 좋아해.
<laughs> 네, 진돗개가 싸나운 애들도 많은데 얘는 완전히 뭐 애교동이에요. 애교동. 에? 아이 애교쟁이. 에? 배 긁어달라고. <laughs> 안녕. 다음에 또 올게. 아유 애교쟁이.